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엄청난 차를 한번 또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거 커뮤니티의 사진을 보면서 이 차 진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전시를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뜬금없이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보여드릴 차는 볼보의 엠피브이 전기차 이엠구공의 실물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가 우후죽순처럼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모든 브랜드에서 전기차를 진짜 막 만들어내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엠피브이 모델로 나온 전기차가 많이 없어요. 근데 볼보에서 엠피브이 전기차 이엠구공을 출시를 한 거예요. 어떤 모델일까? 그리고 워낙 제가 이 엠피브이에 관심이 많잖아요. 카니발 하이브리드도 타고 있는 저로서는 이 전기차 엠피브이 볼보 이엠구공을 한번 직접 보면서 어떤 느낌일지 어떻게 나올지 엄청 기대가 됐기 때문에 인천공항으로 제가 나왔습니다. 이게 인천공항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싱가포르, 일본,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아시아 허브 공항에 이엠구공을 전시를 하면서 약간 이제 고객들에게 보여주는 거지. 우리 이런 차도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면서 이제 반응을 살피는 건데 실제 반응이 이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볼보 하면 어때요? 브랜드 이미지도 나쁘지 않고 판매량도 좋고 게다가 나오는 차 하나하나가 굉장히 색깔이 강하고 좀 나름 구성 자체도 괜찮게 나와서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거든요. 아직 우리나라에 백 퍼센트 이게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볼보의 플래그십도 엠피브이 모델이잖아요. 게다가 그냥 일반 전기차가 아니라 엠피브이 전용 전기차인 이엠구공을 둘러보면서 어떤 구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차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일단은 가격과 주행거리 그리고 이제 디자인 이런 부분들이 궁금해 할 수밖에 없잖아요. 딱 처음에 보는 이 느낌이 어때요? 저희가 이전에 이 또 스페인 가가지고 볼보의 이엑스 삼십을 또 시승을 했었는데 그때 느낌이 너무 나쁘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지금 사전 계약이라든지 우리나라 상반기에 아마 조만간 출시를 할 텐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 근데 이 이엠구공 자체는 이엑스 삼십과 좀 다르잖아. 그리고 너무 차가 좀 크면서 과연 이 피브이비 모델로 나온 전기차는 어떤 느낌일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일단 디자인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보통 이 피브이비 모델이나 이런 뭐 밴 느낌은 좀 차가 크고 웅장하고 뭔가 좀 되게 차의 존재감들을 좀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느낌 자체가 나쁘지 않고요. 딱 보면 뭐 카니발과 경쟁을 하는 모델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사실 카니발이 아니라 스타리아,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나왔던 도요타 알파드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 차와 딱 느낌 자체가 비슷합니다. 지금 이 열과 삼 열을 제가 옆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 열과 삼 열을 보면 카니발보다는 예, 육 인승이거든요. 이 열에 의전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로 완전 시트 구성 자체가 다릅니다. 일단 그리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헤드램프를 보면은 볼보가 보여주고 있는 토르망치 디알엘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약간은 이 토르망치의 안쪽에 있는 이 디알엘의 디자인이 살짝 변경이 되거든요. 근데 이전과 다르다라 그래가지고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을 좀 들어갔나? 아니면은 좀 파격적으로 좀 달라졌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약간 기존의 느낌에서 전기차의 색깔을 더한 듯한 느낌이고, 지금 크롬 몰딩 라인들이 지금 군데군데 들어가 있잖아요. 과하지 않고 잘 조화되는 느낌으로 안쪽 그릴 프론트 하단 부분에 크롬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크롬 몰딩 요 보면은 요게 백오십사 개의 크롬 몰딩으로 illuminating 그릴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단순히 예전 내연기관의 이 그릴이라 그러면 어떤 역할이었어요? 그러니까 엔진의 열을 식혀주고 downforce를 만들어주고 기능적인 요소들, 아니면 차에 좀 뭔가 주행에 도움되는 그릴의 역할을 했었잖아요. 근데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이 그릴이 어떤 역할로 바뀌어요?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 엔진이 없다 보니까 굳이 엔진의 열을 식혀줄 필요도 없고, 그러면은 그릴을 어떻게 사용할까? 일단은 디자인적인 요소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다음에는 센서나 아니면 이제 요소들 같은 여러 가지 기능적인 요소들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일단 지금 이 우리가 이엠구공을 보면서 놀라운 부분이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초음파 센서도 군데군데 요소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 이게 뭐 자율주행 뭐 삼 단계니 이 단계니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일단 나중에 추후에 나오는 볼보차들이라든지 전기차들이 이런 이 그릴에 여러 가지 뭐 센서 기능들을 추가를 해가지고 좀 뭔가 차별점을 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볼보의 레터링이라든지 그 다음에 카메라의 위치도 적절하게 지금 잘 숨겨놓고 조화롭게 만들어 놔가지고 보면서 야, 나름 그래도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 그러냐, 볼보 차들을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부분은 조화를 굉장히 좀 잘 해놓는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과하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조화로운 디자인을 좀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카메라의 위치, 센서들 보면서 좀 놀라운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좀 군데군데 좀 들어가 있는 이런 포인트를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딱 어떤 느낌이냐면 라이다 센서 있잖아요. 얘가 지금 초음파 센서 열여섯 개랑 카메라가 여덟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라이다 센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딱 요 위치가 라이더 센서가 들어가면은 맞을 것 같은 위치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추후에 나중에 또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앞에는 프렁크가 위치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전기차면 또 어떤 게 생각이 나요? 주행거리. 주행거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차 자체의 크기를 보면 어때요? 엄청 크죠? 얘가 오 미터 삼십? 어, 오 미터가 넘어가요. 엄청 크죠? 카니발과 비교해도 오십 밀리미터가 훨씬 더, 더 넓고요. 휠베이스는 삼 미터 한 이십인가? 삼 미터가 훌쩍 넘어가요. 카니발이 아마 삼 미터 구십 정도 되니까 카니발보다도 훨씬 더 더 큰 거죠. 이렇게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뭔 뜻이에요? 배터리가 크다는 얘기예요. 배터리가 십일 점 육 킬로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요즘에 좀 이슈가 있던 게 이게 리튬 이온이냐 엘에프피 배터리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 차는 당연히 엘에프피 배터리가 아니라 리튬 이온 배터리, 엠씨엔 배터리가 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백십육 킬로와트시의 리튬 이온 배터리가 들어가면은 글로벌 기준 칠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줍니다. 야, 약 사백 킬로미터만 넘어도 엄청 이제 주행거리 길다 이랬는데 이 이엠구십은 주행 가능 거리가 칠백삼십팔 킬로미터예요. 이 정도면 거의 주행을 많이 안 하는 분들 입장에서 한 번 충전하면은 한 달 정도를 탈 수 있을 정도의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딱 차를 보면 얘가 지금 전시를 하기 위해 좀 위로 올려놨는데도 불구하고 차 자체의 높이나 이런 크기를 보면 좀 나름 그래도 막 엄청 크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아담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도 좀 조금은 듭니다. 휠 사이즈가 또 중요하죠. 얘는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지금 들어가 있고 약간 다이아몬드양의 느낌의 지금 휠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십 인치랑 십구 인치 휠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충전구의 위치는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카메라가 정말 많아요. 여기 보면 옆에도 있고 요 사이드 미러 앞쪽, 사이드 미러 밑에 요렇게 카메라가 여덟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건 이제 주행에 관련된 카메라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쭉 연결되어 있는 요 부분만 보면은 어떤 느낌이에요? 어, 차가 좀 이렇게 앞에가 좀 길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왜냐면 전기차고 앞에가 엔진이 없다 보니까 굳이 앞쪽 프론트를 길게 가져갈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길게 가져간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차가 좀 더 길어 보이면 이 엠피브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의전용이라든지 뒤쪽에 뭐 있는 분들이 많이 타잖아요. 그래서 좀 길어 보였을 때 뭔가 리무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역할도 좀 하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백십육 킬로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앞에도 배터리가 가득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밑에. 그러면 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차체에 약간 디자인적인 요소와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전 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왜 이 얘기를 하냐, 보통 요즘 추세가 전기차도 그렇고 내연기관도 그렇고 대시보드를 좀 짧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가 나왔던 모든 뭐 신차들을 타보면 다 대부분 대시보드가 짧아요. 그래서 이 이엠구십도 대시보드의 길이가 어떨까 했는데 생각보다 좀 길어요. 물론 이 엠피브이 모델이 대부분이 대시보드가 깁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카니발도 그렇고 스타리아도 그렇고 굉장히 긴데 이엠구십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운전석이야. 여기 운전석에 앉아서 앞쪽을 보면 저 앞에 손이 안 닿을 정도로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전방의 시야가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요것도 재미나게 또 이 글라스의 이 유리에 약간은 사선으로 눕혀놨고 그 다음에 이 A-pillar 부분을 뚫어놨어요. 제가 이거 어디서 많이 봤나 했더니만 그 스타리아의 전방 실루엣 있잖아요. 그 느낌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글라스를 살짝 사선으로 눕혀놓고 A-pillar 부분을 뚫어놓으면 시야적으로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서 이런 쪽으로 좀 채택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요즘의 추세, 아 이거 좀 빨리 타보고 싶기는 한데 문이 이제 열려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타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보이는 걸로 이야기를 하고, 또 공개된 사진이나 영상들 같은 거 되게 많잖아요. 그걸 참고해서 말씀드리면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계기판이 보통 대시보드 쪽 위쪽 아니면 이제 스티어링 휠 쪽으로 이렇게 나오지만 이엠구십은 안쪽에 대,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중앙에 디스플레이가 십오 점 사 디스플레이로 나름 굉장히 큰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모든 이제 기능들과 정보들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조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심플하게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볼보 차들을 타보면은요, 구성 자체를 되게 좀 아담하고 깔끔하게 가져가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실내 디자인, 여기 인테리어 어떤 느낌이냐, 스칸디나비아 그 디자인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털 기어 노브 같은 통일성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깔끔한, 그러니까 제가 볼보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미니멀리즘한, 아 미니멀리즘이라고 하기 좀 그러고, 이 디자인이라는 게 되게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잖아요. 근데 누가 봐도 어 그냥 무난해, 어 이쁘네, 질리지 않네 라는 이야기가 항상 나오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저는 볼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딱 보면 시트 자체가 좀 다르지 않아요? 무중력 쿠션 시트라 해가지고 시트 자체도 굉장히 두툼하고, 헤드레스트가 그 우리가 우등버스 타면은 이렇게 좀 윙 타입으로 나오는 헤드레스트 있잖아요. 되어 있고, 시트의 두께도 굉장히 두꺼워요. 백이십 밀리미터로 굉장히 두툼해가지고 일 열, 이 열의 시트 자체도 굉장히 좀 두툼합니다. 타보고 싶기는 한데 시트 자체의 높이도 좀 위로 많이 올라와 있어요. 요거는 어쩔 수 없이 밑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시트 자체도 좀 위로 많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시트까지 두툼하니까 아마 운전석에 탔을 때는 좀 위로 많이 올라와 있는, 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그리고 앞쪽에도 크롬 라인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측면에도 이 상단에 하나, 하단 쪽에 하나 선을 긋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게 지금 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오 미터가 넘어가. 자칫 잘못하면은 너무 이게 좀 심플하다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런 크롬 라인들을 좀 추가해서 차이 좀 더 유니크한, 왜냐면 이 차가 가격이 글로벌 기준으로 보통 한 일억 사천, 아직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한 일억이 좀 넘어갈 만한 굉장히 나름 고가의 차예요. 근데도 이 측면이 너무 좀 너무 심플한다든지 가벼워 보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이 크롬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이 차는 좀 비싼 차다, 옆에 사는 사람들은, 이 뒤에 타는 사람들은 나름 좀 이게 성공한 사람들이다라는 것들을 크롬 몰딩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보여주는 역할도 하는 거죠. 근데 진짜 차가 크긴 크다, 그러지 않아요? 그냥 뭐 이만한 게 그냥 유리창도 막 이만하고. 그리고 제가 좀 놀라운 거는 이 손잡이. 이 손잡이가 보면 이 카니발도 이렇게 좀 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은 좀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손잡이의 디자인과 위치도 통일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고, 무엇보다 저는 좀 이게 부러웠던 거, 역시 볼보다라고 생각했던 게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거든요. 이 열 슬라이딩 도어가 레일이 이렇게 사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말 그대로 슬라이딩 도어는 문이 이게 옆으로 해가지고 열리기 때문에 요 레일이 거슬리거든요. 카니발은 이 중간 정도 있어가지고 누가 봐도 이 측면의 라인을 해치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게 뭔가 레일이다라는 것들이 보여지는데, 이 지금 이엠구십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일을 삼 열의 글라스 밑에다가 넣어놔가지고 레일이 아니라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 보일 수 있게 그냥 조화롭게 숨겨놨어요. 요거는 도요타 알파드도 이런 방식을 사용을 했거든요. 왜냐면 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레일도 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중간에 그냥 어설프게 들어갔다 그러면은 아 뭔가 디자인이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인데, 이 레일을 삼 열 유리 밑으로 숨겨 놓으면서 좀 더 더 깔끔한 느낌이 좀 들고, 이런 부분들도 보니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넣어놨네. 요것도 만약에 이제 크롬으로 했으면은 살짝 조금 너무 과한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지 위에는 크롬, 중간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넣어놓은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충전구의 위치가 두 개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또 충전 속도나 이런 것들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리튬이온 배터리가 또 들어가고, 또 볼보 기존에 있는 차들도 충전 속도가 막 엄청 느리거나 이러진 않기 때문에 나름 충전 속도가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후면부도 굉장히 큰 느낌이죠. 뭐 클 수밖에 없죠. 차가 크니까. 근데 실제로 보니까 사진과 영상에서 볼 때랑 다른 느낌이 좀 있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드는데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보통 이게 차가 커지면 밋밋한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면적이 크니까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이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크니까 살짝 조금 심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안쪽에 있는 헤드램프가 이 테일 램프랑 마찬가지로 토르 램프 그 디알엘의 저 앞쪽에서 얘기했잖아요. 약간 통일성 있는 듯한 느낌도 들면서 안쪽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뭔가 그 크리스털의 그 기어, 스칸디나비아 해가지고 실내 보면 크리스털 기어 뭐 아니면은 막 약간 햇빛 비쳤을 때 그 안에 퍼지는 그 빛감, 이런 것들이 볼보 그 실내에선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살짝 테일 램프 안쪽 이 디테일을 보면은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테일 램프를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안쪽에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커버처럼 쭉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심플하고 안쪽 디테일이 예쁘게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볼보 레터링도 안쪽에 들어가고 바깥에 커버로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도 눈여겨져 보입니다. 지금 육 인승 시트거든요. 이 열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보통 제가 이런 카니발 아니면은 피브이비 모델 타면은 삼 열 활용도가 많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이 열 시트가 의전 시트로 아예 붙어 있기 때문에 통로로 활용할 수가 없지만 요거는 이 열 시트가 앞으로 레일처럼 이동합니다. 그래서 삼 열을 탑승하는 게 막 그렇게 어렵거나 좁거나 그러지는 않은 거죠. 이 열에 포커스가 맞춰진 차량이다 보니까 삼 열에 대한 그런 활용도가 떨어질 수도 있으나 또 이게 레일을 통해서 버튼을 통해서 차 시트가 앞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삼 열 공간도 부족해 보이진 않아요. 삼 열 공간을 뒤로 빼도 트렁크 공간이 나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뭐 이쪽 삼 열을 만약에 좀 앞으로 당긴다 이럴 때는 뒤쪽에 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여행 가방을 넣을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와이퍼는 히든 타입으로 요 안쪽에 숨겨져 있고요. 트렁크 여는 버튼은 요쪽 위에 상단으로 들어가 있네요. 보통 이제 트렁크 여는 버튼의 위치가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차가 크고 또 주행하다 보면 이 밑에 만약에 트렁크 여는 버튼이 있잖아요. 그러면 손이 더러워져요. 왜냐면 이 밑에가 오염이 되니까 이 오염된 부분을 내가 누르게 되면 손이 더러워지겠죠? 하지만 위쪽에 트렁크 여는 버튼이 있다 그러면 오염될 일도 그나마 좀 적고 조작했을 때 손이 더러워지는 일들도 그나마 적어지겠죠? 그리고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큰 차를 보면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위쪽에 들어가는데 차가 큰 만큼 엄청난 크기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면은 개방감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파노라마 선루프지만 서스펜션이 과연 어떤 게 들어갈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에어 서스펜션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얘 지금 무게가 이 점 칠 톤이 넘어가요. 에어서스로 감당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볼보에서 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하겠죠. 주행감이 어떨지 궁금하긴 하지만 이런 큰 차에는 에어서스가 들어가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저는 보여줘야 된다 생각을 좀 하긴 합니다. 카니발이 이 점 삼 톤, 이 점 일 톤 정도 될 거예요. 보통 이런 엠피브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톤이 훌쩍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에어서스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운전석이나 조수석은 어떤 상황이든지 나름 승차감이나 주행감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엠피브이 모델들, 그 다음에 의전차들은 어디가 메인이에요? 운전석이 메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열과 삼 열이 메인인데 이게 승차감이 안 좋거나 무게가 많이 나가면 요동치는 것처럼 롤이 발생을 해요. 운전석에서 이렇게 방지턱이나 요철을 지났을 때 앞에는 이렇게 넘어가겠죠? 하지만 이게 충격처럼 이 열에 삼 열에 파도처럼 이렇게 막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열에 탄 사람이 멀미가 나요 안 나요? 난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맨날 이거 엠피브이 모델이나 카니발 탈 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멀미가 나냐 안 나냐, 이 열의 승차감은 얼마나 좋냐 안 좋냐, 이런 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게 이 차를 어디 어떤 사람들이 누가 타느냐, 어디에 타느냐, 이런 게 중요한데 이 열에 타는 사람의 승차감 생각한다면 에어서스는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리고 볼보 딱 시승을 하면은 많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이거 최고다. 제가 그래도 나름 시승 많이 하잖아요. 웬만하게 그냥 국내에 나오는 차들을 다 타보는데 항상 타볼 때마다, 여러 가지 시승차를 타볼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 볼보는 오디오는 끝장난다. 특히 이제 바워 윌킨스 오디오가 지금 들어갔는데 여기 보면은 대시보드에도 트위터 있고 이런 좀 스피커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 뭐 프리미엄 브랜드, 뭐 고급차 아니면은 뭐 오디오 옵션 집어넣어도 스피커가 보통 열여섯 개에서 열일곱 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차 크죠? 볼보잖아요. 스피커가 무려 스물한 개가 들어갑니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스피커뿐만이 아니라 출력도 중요해요. 이 출력이 높아야지만 전 영역대에서 어떤 음악을 틀어도 힘이 부족하지 않거나 베이스가 좀 받쳐주는데, 이게 제가 기억으로 오 시리즈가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오백 와트에서 칠백 와트로 좀 downsizing이 됐어요. 근데 이 볼보 이엠구십은요, 출력이 이천사백육십 와트까지 나옵니다. 뭔 말이냐? 미쳤다는 거죠. 제가 지금 이 정도 사이즈의 차 중에 이천 와트가 넘어가는 오디오의 출력을 가진 차는 최근 들어서 못 본 것 같아요. 다 막 천대로 내려가고 천 밑으로 내려가고 하는데 볼보 이엠구십 오디오까지도 끝장난다. 이 큰 차의 오페라처럼 스물한 개의 스피커를 통해서 사운드를 들으면 어떤 느낌일까? 저 보통 이렇게 욕심 잘 안 내거든요. 근데 지금 이엠구십을 보면서 욕심이 나는 느낌이 든다. 아, 이거 좀 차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인천공항에 와서 볼보의 엠피브이 전기차 모델 이엠구십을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여기에 이제 옵션들도 굉장히 또 많아요. 디지털 키도 또 들어가게 되고, 또 당연히 전기차니까 오티에이 시스템을 통해서 다양한 업데이트까지 나오겠죠. 자, 아직 우리나라의 출시 일정이나 뭐 아, 나온다 안 나온다 이건 아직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자동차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엠구십이 우리나라에 출시를 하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도요타 알파드도 출시했을 때 뭐랬어요? 야, 일억이 넘는 차 누가 사냐 했지만 사전 초도 물량 다 팔렸죠. 지금 당장 예약해도 일 년 넘게 기다려야 되는데 이엠구십이 많이 나온다. 저는 전기차 시장에 뭔가 게임 체인저, 이런 느낌까지도 좀 드네요. 실물로 보니까 영상과 사진에서 보지 못했던 디테일들, 그리고 차의 느낌이 훨씬 더 더 좋은 것 같아서 아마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좀 좋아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볼보의 이엠구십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또 여기 실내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싶기는 하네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